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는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이제 아직 상장이 안 됐어요. 삼월 초에 하는데, 지난 시간에는 상장을 한, 작년 칠월에 상장을 한 바이오팜 얘기를 했고, 이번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 뭐 우연찮게 또 에스케이가 붙은 에스케이그룹, 범 에스케이그룹 바이오 회사 얘기인데, 다행히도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제 최태원 회장 계열이 아니에요.
네, 사촌.
네, 저기 케미칼, SK케미칼, 어, 그쵸.
디스, 디스커버리. 예.
에스케이 케미, SK디스커버리, 케미칼, 바이오사이언스.
케미칼 바사이.
맨 위에는 최창원 부회장이 사십 퍼센트 계시고.
예.
그래서 에스케이그룹이 기가 정말 대운이 든 것 같아요. 아주 진짜예요.
음.
이, 이 기가 이렇게 대운이 드는 거, 이거가 엄청나거든요, 사실은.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어, 참. 그 얘기 들어보면 의사결정이 진짜 빨라, 빠르다 하더라고요.
아,
재벌인데 재벌 같지 않은 거의 벤처 같은 의사결, 의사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엠앤에이? 그냥 제가 들은 얘기 중에 이런 얘기 있어요. 임원급도 아니야. 팀장급인데 큰 엠앤에이야. 뭐 사와야 되는 거야, 가서. 예, 한번 갔더니 뭐 저쪽, 저쪽 얼마입니다. 얼마 달라는데요? 어, 그래? 그걸 가서 잘 협상해.
<laughs>
가지고, 어, 예, 만났더니 제가 일억, 뭐 일억 제시했는데 일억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 사인해. 실제로, 실제로.
아,
완전히 다르대, 완전히. 옛날에 에스케이그룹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삼성그룹보다도 훨씬 더 지금 이게 활기차거든요. 에스케이그룹이. 진짜로. 신사업도 그렇고, 기존의 사업 막 정리하는 거 막 이런 것도 보면 그렇고.
그렇죠.
자, 이번에는 그 최창원 부회장이 이끄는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 얘기 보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하고 비교가 좀 되긴 돼요. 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바이오팜은 이제 약 십 년 만에 상장하는 거잖아.
네.
이천십팔 년 칠월에 물적 분할했어. 십팔 년 칠월.
<laughs>
물적 분할된 지 몇 년 만에?
삼 년. 이 년 반.
삼 년, 그 이 년 만이야, 이 년. 이 년 반 만에 바로 상장하고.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그러니까, 근데 코로나십구, 백신, 씨엠오, 막, 그러니까 막 관심이 어떻게 돼, 관심이 막.
오늘 주가 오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그러니까,
국무총리님께서 오늘 다녀갔다 오십니다.
국무총리님이 대통령 두 번, 대통령이 두 번이나 갔다니까, 작년에.
바이오스. 오늘 또 정세균 총리께서 사이언스 공장에 안동에 있는 들리셨습니다.
아, 이런 대운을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진짜로. 네. 코로나십구가 많은 그 중소상인들 뭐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재앙이에요. 정말 재앙인데,
기업들한테 기회가 되네요.
예, 이런 대기업들한테는, 일부 기업들한테는 더없이 기회가 되는, 이게 너무 이런 현실이 참 어떻게 보면은 마음이 편할 수, 편하지 않는 거예요. 몇 번 말씀, 누구는 초연결이라고 하지만 누구는 초양극화라고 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자, 초양극화.
누구는 또 초성장이라고, 초고속성장. 누구는 또 코로나십구가. 실제로 그렇잖아요.
근데 그 이천팔 년에도 그랬잖아요.
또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 바이오사이언스 또, 딴, 딴 얘기도 하면 안 되니까 시간도 없고. 자, 삼 년도 안 돼서 상장을 하겠다. 물적 분할의 힘이다, 이게 힘. 근데 이런 물적 분할이 계좌를 따다, 이제 따, 뜯어보면, 숫자를 막 따지고 들면, 이게 누구한테 주로 도움이 되냐 이거야. 이익이 되냐 이거지. 대운이 터지, 터진 범 에스케이그룹이다. 자, 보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백신이 이제 우리나라에 딱 접종이 되는, 되기 시작하는 이 시기에 이제 상장이 되는 거예요. 하, 참 바이오사이언스 대단합니다. 아, 작년 시월, 일월 대통령이 두 번이나 갔고, 강피디가 얘기한 것처럼 총리는 뭐 이제 앞으로 그냥 시간 나면 방문할 지금 태세예요. 이 공장에. 국내 유일의 백신 생산 아, 공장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공모가 사만 구천 원. 공모가 사만 구천 원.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오, 그런데 지금 뭐라고요? 장외, 장외가 얼마? 어, 여기 뭐 이런 그 카카오 어플, 어, 장외, 어, 장외 어플 이런 데 보니까 이십만 한 이천 원, 삼천 원 하더라고요. 오, 사, 이십. 네 배, 네 배. 이미 장외가에서. 왜? 이런 것들이 맞물려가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왜 사, 이십만 가? 에스케이 바이오팜 효과를 봤잖아요. 따, 상상, 상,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뭐가 있냐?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셔야 돼요. 삼월 구일, 십일인가? 어, 이때 해요. 구일, 십일 이틀 동안, 어, 청약 받습니다. 일반 우리 개인 투자자 청약을. 아이피오 공모주 일반 청약자들, 개인 청, 개인 청약자 기회를 좀 확대한다 이래가지고 기존에 이제 이십 퍼센트만 줬는데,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개인 비중 몫을 늘리고, 이 개인의 비중되는 이 공모주 물량의 절반 이상을 균등 배분. 기존에 어떻게 돼? 청약 증거금대로 더 많이 줘. 지금은 균, 계좌수대로 최소 청약 증거금만 내면 최소 배정 금액을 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청약 계좌수로 나눠서. 예.
그러니까 어, 일반 투자자들도 얼마든지 이제 기대가 아, 이제 막 커진 거지. 이제 막. 아, 나도 이제 소액 몇십만 원 넣어도 최소 이 청약 그 주식은 받을 수 있다. 막 이렇게 한 거야. 지난 일월 달에 이제 이, 이게 최초로 적용된 사례가 이제 씨엔투스 성진하고, 아, 그때 이제 모비릭스 이 두 개가 그때 이제 또 우연찮게 이런 방식으로 상장이 됐어요. 그때 이제 씨엔투스 성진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원만 넣으면은 네 주를 받았어요. 이 공모주 방식이 바뀌어가지고 청약 방식이 바뀌어서. 옛날에 막 작년에 기억나시죠? 막 일억 넣었더니 뭐 다섯 주 받았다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바뀌어가지고 씨엔투스 성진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원 넣었더니 네 주를 받았다 이런 얘기고, 이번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개인 계좌 이십만 개가 참여한다고 했을 때 삼십 몇만 원 넣으면은 다섯 주 받는데. 그러니까 할만해, 하나, 하지, 할만하지.
<laughs> 삼십만 원에 다섯 주요?
예, 삼십 한 사, 오만 원 넣으면은 다섯 주 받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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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약 방식이 바뀌어서. 단 이십만 명이 청약한다고 봤을 때.
예,
근데 이런 게 이제 알려졌잖아요, 이게.
예,
야, 최소 청약 증거금만 열 주거든. 최소 청약 증거금이 공모가 곱하기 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이게 그것만 내면은 사십몇만 원 되면은 그다음에 배정된 주식수를 계좌수 개인 청약 수로 나눠가지고 쭉 나눠주는 거지, 이를테면. 그러니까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막 이월 초부터 난리 났대요, 지금 지점이. 바이오사이언스 청약하려니까 나도 빨리 계좌 트자.
예.
그런데 지금 엔에이치 한 주관사가, 대표 주관사가 엔에이치, 그 다음에 이제 한투, 미래에셋 뭐 한 여섯 개 정도 돼요.
한국투자.
뭐 근데 원래 이게 당연히 일반 개인 투자자한테 기회를 확대하려면 증권사마다 중복 청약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 될까 안 될까?
어, 어,
된대요. 왜? 전산이 아직 미비래.
아,
이게 이 전 증권사한테 다 통합하는 이런 전산을 깔아야 하잖아. 상반기에 안 돼, 상반기에.
아,
하반기부터 적용된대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어떻게 돼? 강상구 피티가 계좌 여섯 개 틀 수 있어, 여섯 개.
아,
물론 이제 그 증권사에 좀 거래가 있어야 터질 거라 아마.
그쵸.
그죠?
예,
그러니까 그, 그 공모주 청약 계좌를 틀 수 있는 조건이 있어.
예, 예.
자유 조건이. 뭐 거래가 좀 있어야 되고, 뭐 그 예탁금이 좀 얼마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것만 되면은 여섯 개 계좌를 여섯 개 둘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사십만 원씩 따따따 몇 주 받는 거야.
아. 하하하하.
어? 막 다섯 주씩 받는 거지.
열주, 어, 예.
계좌 하나당.
그렇죠.
근데 이게 막 따 상상 막 간다고 막 이제 또 상상을 하는 거지 막 이제 막 우리가. 어? 그래가지고 지금 막 이월 초부터 지금 막 난리래요, 난리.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거의 역대급의 지금 계좌가 터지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왜? 전산이 지금 통합 작업이 안 됐어. 중복 청약이 가능한데. 중복 청약이. 근데 전산이라는 게 뭐 갑자기 뚝딱뚝딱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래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상반기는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통합 전산이 돼가지고 한 명은 이제 한 계좌만 이제 중복 청약이 안 됐다.
아,
바이오사이언스로 된다. 이런 얘기. 난리 났어요. 난리나.
난리 날만 하네요.
난리 났어요. 이게 공모가도 사만 구천 원인데 이게 최저가로 적용해요. 최, 최저가. 작년에는 막 최고가로 적용했잖아. 최저가 적용했어.
아,
이런 거는 그러니까 에스케이그룹이 딱 좋은 거야.
아.
이번에도 최고가 딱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욕먹거든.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최저가로 딱 간 거야. 인기가 이렇게 많은데 최저가로 갔다니까. 왜 그렇겠어? 꾀돌이, 꾀돌이.
<laughs>
하, 대운이 터지는 데는 그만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진짜 그래요.
에스케이 그룹주들이 다 잘 가고 있을 거야, 아마.
예. 아, 참 그렇습니다. 이번에 자금 조달 규모가 한 일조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일조 한 천억, 일조 천이백억 정도.
예, 보니까 뭐, 케미칼 자기네 그, 그 물량도 내놓고 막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렇지. 그 아까 얘기했던 신주 모집이 천오백삼십만 주, 구주 매출이 칠백육십오만 주.
바싹 거. 예, 예, 예. 구주 매출, 예.
예. 그래서 바이오사이언스가 가져가는 돈이 한 칠천사백억, 어, 일조 이천억 중에 나머지 한 오천억 가까이는 에스케이케미칼이. 예. 그러니까 중복 청약이 가능해.
<laughs>
어, 그런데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몰리면 어떤다? 몰리면 뒤끝이, 어? 어, 다수가 윈인하는 게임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어.
다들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먹튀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근데 이번에 계좌가 여러 개 트잖아.
예, 그렇지요.
그럼 다 첫날, 이튿날 팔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 수십만 계좌가.
어, 그거 어떻게 할까요? 여섯 개를 한꺼번에 <laughs>
어. 그러면 이제 그 나이 드신 분들 다 할 텐데, 나 팔아줘! 전화만 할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전화를 하시죠.
어, 지금, 지금, 그래서 지금 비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주문을 어떻게 소화할지가 지금 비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
실제로 삼월, 삼월 중순에 이제 이게 상장하는데, 이런 얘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지난번에 이제 이게 공모주 청약 방식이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일반인한테 균등 배분.
예.
개인 몫의 절반을 균등 배분한단 말이야. 계좌대로, 계좌수대로 그냥 계좌수로 나눠버리는 거야.
그 첫 사례가 씨엔투스 성진.
아,
이것도 상당히 그 우량한 회사다 그래가지고 그 상장할 때는 주목을 많이 받았어. 근데 이게, 이게 공모가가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음.
근데 이게 지금 얼마 하는 줄 알아, 이게? 이만 천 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 첫날 삼만 사천 원 딱 찍고 그냥 완전히 꼬꾸라져 버렸어요.
뭐 이천 꼴, 꼴랑 오르고 딱 그대로 본 것 같네요.
예. 이게 그러니까 삼만 사천 원 갔다가 이만 팔천 원 갔어.
이게 바뀐 룰 적용하고 나서 나온 그런데 아,
아, 첫 사례예요. 예. 이게, 이게, 이게 그 에너지가 분, 분산돼 버린 거야, 이게.
얘네도 계좌를 여러 개 터서 갔었겠네요.
뭐 그렇겠지, 이것도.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 첫날 삼만 사천 원 가가지고 원래 막 상상 막 갔어야 되는데 최고가 대비 한 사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이만 팔천 원에 마감했어요, 이게. 그 다음 날에는 얼마에 마감했냐? 이만 오천 원.
아,
공모가가 삼만 이천 원인데. 이거 아이피오 투자하는 사람도 완전 피봤습니다, 이거 완전. 공모 청약 방식이 바뀌었어. 첫 사례인데 개피 봤어요, 이거. 그래서 이번에 바이오사이언스 만만치 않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볼 때 한 오십만 계좌 이상 터질 수 있어요. 오십만 계좌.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예.
여기에 쫙 들어가. 막 근데 이제 공모가 이제 최하단이니까 일단 좀 오르겠지, 시초가는 뭐, 어? 백 퍼센트 오를 수 시작할 수도 있어. 근데 과연 이게 얼마나 잘 유지될지, 딱 상 갈 수 있을지, 아, 저는 장담 못합니다. 그 씨엔투 성지는 그래서 계속 기관들도 계속 물려가지고 손절 맺고 개인들도 계속 손절 맺고.
아, 기간도 손절매를 했어요. <laughs> 같이 공부했다가.
제가 얘기 들었어. 방식이 바뀌면, 룰이 바뀌면 시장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룰이 바뀌면. 그래서 룰이 정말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바이오 사이언스는 다를 거냐? 다르냐 안 다르냐? 아, 다르냐 안 다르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하, 돈 쓰는 거 보니까 참 좋아요. 정말. 시설자금 사천억, 그 다음에 운영자금 천팔백억. 이게 바로 자본시장의 힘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를 위해서.
예, 그래서 이 <laughs> 아스트라제네카를 위해서 이 시장이 이런 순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룰을 보다 더 아주, 어, 멋지게, 예, 스마트하게 정비를 해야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꼭, 꼭, 꼭 드립니다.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백신, 이런 데 이제 투자한다는 거예요.
신규 파, 신규 파이프라인 개발, 엠알엔에이 기술 플랫폼 개발, 에, 엠알엔에이 독감.
여기가 씨엠오죠, 거의 완전.
근데 이제 저 씨엠오인데 이제는 이제 신약도 막 하겠다고 막 지금 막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네네네.
어때요, 강 피디? 좀 이렇게 바이오팜 선례도 있고 바이오사이언스도 초대박이 날 것 같아요? 아이피오가 어때요?
사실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음.
저는 이제 바이오팜에 약간 실패 사례가 있는 사람인데 <laughs> 저는 딱 한 번 경험하고 다시는 쳐다보지 않겠더라고요.
음.
<laughs> 네네.
어.
저는 맹세한 사람이라 가지고, 예.
다시는 안 쳐다보겠다? 왜, 왜 좋은 기회가 있으면 쳐다봐야지, 왜?
그 너무 여기 투기성이더라고요. 예.
아.
그래가지고 이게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겠구나라고 생각해가지고 판단은 그렇게 좋은 경우 진짜 이거는 예, 좋은 교육했다 <laughs> 과외비 냈다 생각하고 그랬는데 예, 뭐 바뀐 룰에서 또 아까 그 사례가 있다고 보니까는 예,
어. 네네. 아, 그 다음에 씨엔투 성진은 이제 사실 씨엔투 성진을 좀 얘기하게 되는데, 여기는 작년에 이제 마스크 쫓기 이렇게 실적이 서프라이즈 완전히 대박 났어.
그렇죠.
예. 근데 그때 같이 모비릭스랑 같이 상장됐어요.
아,
근데 모비릭스는 따 상위가 갔어. 얘는 그냥 다 들어갔지.
아 같이 하는데 아, 저-
예. 그러니까 청약 제도가 바뀐 첫 사례인데다가 또 우연찮게 또 두 개가 동시 상장됐네.
아 근데 하나는 대박이 나고
그러니까 막 선수들이 그냥 모비릭스에 그냥 확 몰려버린 거지. 여기는 첫날 이튿날 수급이 확 꼬여버리니까 계속 줄줄줄줄 흘러내린 거예요.
아, 아, 아 그런 그럴 수 있겠구나.
예.
네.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이피오 투자에서 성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청약에 들어가는 것도 방법인데, 그거는 많이 넣어봤자 많이 못 받잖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경쟁률이 세면 셀수록 아무리 뭐 균등 배분한다고 해도
그렇죠. 예. 그 억 넣어서 만 원 버신다 막 이런 얘기 돌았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더 큰 돈, 더 아주 기가 막히게 짜릿하게 벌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줄줄줄줄 흘러내리는 있잖아요. 줄줄줄 흘러내려. 근데 브이씨 그 물량 해소되지, 또 기관 청약, 청약 물량 해소되지, 요거 딱 보고 그럼 주가가 빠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봐봐, 씨엔투 성진도 참 제가 이런 것까지 제가 또 이렇게 참 진짜 이, 이, 이런 유튜브가 대한민국에 있나?
<laughs>
일월 이십팔일 날 팔십만 주가 나왔어요. 기관 물량이.
아,
이게 첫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한,
근데 기관이 그렇게 다 손절을 한 거예요?
에, 기관 외국인이. 이, 이날은, 이가, 이, 이날은 손절이라기보다는 왜냐면은 삼만 이천 원인데 고가가 그때 얼마였죠?
아, 어, 근데 안 들고 있고 손절을 하는구나.
삼만, 어, 사천육백오십 원이니까 일부는 뭐 먹고 뭐 어쩌고 했겠지만 손절할 수도 있는 거지.
사천 원 이시잖아요. 예,
물론 이제 그 전에 들어갔던 기관도 있을 거고, 음, 저기 에이비씨 그 시리즈로 갔, 간 기관들은 또 먹었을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보호예수가 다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요런 주식들 있잖아요. 요런 주식들. 딱 세네 개 주식인데 단기간에 그냥 뭐 수급이 꼬였거나 아니면 그때 시장이 안 좋았거나 아니면 그때 사람들의 관심이 막 갑자기 뭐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확 바뀌었어요. 그러면 소외돼 버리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막 피이알이 막 다섯 배, 여섯 배 막 이렇게 빠져. 막 세네 개 주인데. 이런 거는 사실은 관심을 가지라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아이피오 투자의 한 뭐 방법이다. 이런 말씀. 자, 바이오팜과 아, SK바이오사이언스. 하, 정말 대박을 터치린 그 에스케이그룹의 대표적인 바이오 회사 두 개의 아이피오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